야, winter 오면은 네가 난입해.
야, winter가 왜 와? 지금 summer인데.
근데 애초에
예?
비 올걸?
자, look at me.
비 아닌데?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now.
예나야, 좀만 힘을 내 주시옵소서.
잠깐 PC방 가야 되는데.
난 뭐 토요일날 다
자, 6-2번 볼래요? 6-2번 공집합이 아닌 두 집합 A는 X bar K에서 6까지. 자, 집합 B는 X bar 마3에서 마이너스 3K까지. 자, A가 B에 포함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부분집합이라는 거야. 그럼 여러분, 집합 B는 마3에서 마3K라는 거고, 수직선을 그리십시오. 수직선. 자, 집합 A가 이 안에 들어가 있다. 이 안에 들어가 있다. 이 안 들어가 있다.
정의안?
그러면 등호가 다 있죠. 등호가 다 있기 때문에 K는 마3보다는 크거나 같고.
전화
왜?
전화 왔어요.
윤우 친구한테 전화가 왔는데.
그리고 마3K는 6보다는 어때요? 작거나 아니 크거나 같다. 그랬을 때 K의 값의 범위를 구해줘. 이거 마3으로 나누면 어떻게 되니?
알파카타
뭐라고?
알았어, 끊어.
알파카타나 차라리 치여서 죽었으면 좋겠다.
너 너무 심하다.
헐. 이 범위와 이 범위의 같이.
하나 불쌍해.
그래서 마3에서 마이까지예요. 자, 부분집합이라는 게 뭐다? 포함이 된다는 거다. 찬찬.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다 정리되면 18쪽에다가 별표 한 5개.
예. 네.
부분집합에.
오늘 23초까지 하시는 거 맞죠?
네, 맞아요.
그다음에 문제 풀기 하실 거죠?
네, 맞아요.
몇 문제요?
뭐 한 세네 개.
개수. 진짜요?
오늘 여러분들 많이 방학식이라서 좀 많이 피곤하신 것 같아서요. 제가 조금
집에서 잠을 너무 많이 잤더니 머리가 존나게 아픈데 어떡해요?
일찍 끝내드릴게요. 한 45분 정도.
예?
자, 부분집합의 개수가 여러분 너무 중요한데 봐라. 얘들아, 공집합은 이 공집합 자체가 하나의 집합이야. 그러니까 이 부분집합의 개수는 한 개야, 한 개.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다는 집합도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고 개수로 카운트를 한다고, 부분집합이라고. Understand? 그러면 선생님, 원소가 한 개면 집합은 몇 개입니까? 나 자신과 공집합 몇 개죠? 두 개.
두 개.
그렇지. 자, 원소가 두 개면 공집합,
그냥 핸드폰 하지 말라고.
윤우한테 연락 왔어.
원소 한 개짜리, 원소 두 개짜리. 나 자신도 나의 부분 집합이니까 몇 개죠?
야, 핸드폰 이 새끼.
네 개. 하나, 둘, 셋, 넷, 네 개.
4개.
자, 원소 3개짜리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공집합 원소 하나, 원소 하나짜리, 원소 2개짜리, 원소 2개짜리, 그리고 원소 3개 나 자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몇 개죠? 8개예요. 자, 더 이상 갈 필요 없어. 규칙이 보이니? 아무것도 없으면 하나, 한 개면 두 개, 두 개면 네 개, 세 개면 여덟 개. 어떤 느낌이죠? 2의 0제곱, 2의 1제곱, 2의 제곱, 2의 세제곱. 즉, 부분집합의 원소가 n개면 부분집합의 개수는 2의 n제곱이다.
오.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오이.
기억해야 돼요. 그럼 여러분, 진부분집합은 나 자신을 뺀 거죠. <clears throat> 진부분집합은 나 자신을 뺀 거니까 원소 개수의 2의 n제곱, 이게 전체 부분집합이야. 이 부분집합에 나 자신을 빼는 거야. 빼기 1이야. 이게 진부분집합의 개수 구하는 방법이지.
개수죠?
개수나 개수나. 오케이. 선생님, 그런데 <coughs> 거기 보여? 중간에 특정한 원소를 반드시 갖거나 포함하지 않는 거, 그거에다가 별표를 쳐놔. 이게 여러분 특정한 원소를 포함하거나 포함을 하거나 포함하지 않거나 계산하는 방법은 같아요. 뭔 말이냐? 봐라, 특정한 원소 2를 저는 제외시키고 싶어요. 그러면 원소 몇 개입니까? 아니, 부분집합 몇 개입니까? 4개죠? 이거 어떻게 구했니? 2의 세제곱에서 특정한 원소 2 하나 뺐어. 빼기 1이야. 그래서 2의 제곱 4개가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럼 여러분 만약에요, 봐봐, 어떤 A라는 집합이 있는데 1부터 10까지 있는 자연수라고 해봐. 그럼 원소가 10개죠. 그럼 내가 만약에 부분집합의 개수는 2의 10제곱인데 나 근데 2는 빼고 싶어. 그리고 5는 포함시키고 싶어. 특정한 원소를 포함하거나 포함하지 않든 2를 포함하고 5는 포함하고 싶지 않고 3은 포함하고 싶어. 자, 포함하고 싶은 거랑 포함하고 싶지 않은 게 지금 몇 개가 있지?
3개.
그럼 빼기 3 하시면은 이게 2의 7제곱이 2랑 3은 포함하고 5는 포함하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야.
2의 7제곱이 뭔가요?
2의 10제곱이 얼마야?
모르죠.
야, 이건 상식이야. 2의 10제곱 1024, 2의 9제곱 512, 2의 8제곱 256, 2의 7제곱 128.
1024가 상식이.
이거 상식이야. 2의 6제곱 64. 이거 상식이야.
이게 뭐예요?
해보면 알겠죠.
외워.
Understand? 외워. 자, 그래서 여러분 특정한 원소를 포함하든 포함하지 않든 그 개수만큼 우리는 여기 지수에서 뭐 해주면 된다고?
네.
네, 빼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개념 check, check, check 같이 한번 보세요. 오늘 여러분 이렇게 중요한 거 하는데 오늘 결석한 친구들은 아무리 영상을 찍어 놓긴 하지만
안 보죠.
하민이는 볼 것 같긴 해.
하민이는 보겠죠? 자,
세 번씩 돌려본다.
집합 A의 부분 집합 개수는 어떻게 구한다고?
아니야?
원소가 몇 개죠? 6개. 2의 6제곱 64개. 이렇게 하는 거야. 2번 진부분 집합은 나 자신 하나를 빼면 돼요. 63개예요. 3번. 야, 1과 3을 원소로 갖지 않는데 내가 말했지. 특정한 원소 1과 3 포함하지 않는데 그러면은 얼마를 빼면 되죠?
2.
Thank you. 2의 4제곱 16. 4번. 얘들아, 집합 A의 부분집합 중에서 2, 4, 6, 11을 반드시 포함한대. 포함하든 포함하지 않든 그 개수만큼 뭐 해주면 된다고? 빼주면 된다고. Understand? 그래서 2의 제곱 4.
나오나요, 시험에?
100%. 안 나오면 학원비 환불.
진짜요? 저희 학교 안 나올 수 있어요, 쌤?
<coughs> 아니요, 절대 나와요.
저 체크했어요, 쌤.
네. 만약에 나오면 네가 나한테 죽창이 10대.
개념이니까 나오겠지 그냥.
뒤져 그러다.
아?
너 뒤져 잘못 맞으면.
10대 좀 심한가? 알았어.
10대 때려 그냥.
한 대로 끝내줄게. 깔끔히.
쌤, 저희 안 나올 것 같은데?
자, 집합 A 1, 2, 4, 8, 16.
나오면 환불 별표.
얘들아, 집합 A는 16의 약수예요. 자, 문제에서 뭐라 했죠? 1은 반드시 원소로 갖고 4와 8은 포함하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 내가 어떻게 푼다 그랬지? 전체의 부분집합의 개수에서 포함하든 포함하지 않든 그 개수만큼을 빼면 된다고요. 그럼 몇이다? 4가 답이다. 우후. 2번 별표. 얘들아, 적어도 한 개의 4의 배수를 원소로 갖는 거는 여러분 앞으로 적어도라는 말이 나오면 전체의 집합에서 이 경우를 빼버리면 돼. 그러니까 4의 배수가 아예 없는 걸 빼버리면 돼. 그게 무슨 말이야? 4의 배수, 적어도 4의 배수를 포함하래. 그러니까 적어도란 말이 뭐야? 4만 들어가도 되고 8만 들어가도 되고 4, 8이 같이 들어가도 돼. 그러니까 경우가 4와 8.
4, 8이요.
4와 8이 같이 들어가도 돼. 그러니까 경우가 너무 어때? 많죠? 그렇기 때문에 전체의 부분 집합의 개수에서 4의 배수가 누군데? 4, 8, 16이죠?
얘네들이 없는 걸 빼버리세요. 그러니까 4, 8, 16이 아예 없는 부분집합은 뭐죠? 2의 5제곱에서 이거 3을 빼면 되죠? 그럼 이게 지금 뭐죠? 4의 배수가 없는 부분집합이야. 그러면 전체의 부분집합에서 4의 배수가 없는 걸 빼게 되면 적어도 4의 배수가 들어가 있는 놈들이 남아있겠죠. 그래서 32에서 4를 빼면 되니까 2, 8이죠. 시험에 나와 이거. 현주 뭔 말인지 모르죠 지금?
입니다.
이해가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그러면 <clears throat> 문제를 하나 더 풀어볼게요. 7-2번 볼까요? 7-2번. 자, 얘들아, 8 이하의 자연수래. 집합 A는 8 이하의 자연수. 자, 근데 1은 포함을 하고요, 2는 포함하고요, 8은 포함하지 않는데요. 부분집합이. 그럼 내가 말했잖아. 전체의 부분집합에서 포함을 하든 포함하지 않든 원소의 개수를 몇 개 빼버려. 빼세요. 그러면 2의 5제곱이 답이야. 너무 쉽죠? 근데 학교 시험은 이거보다 조금 더 복잡하게 나와요. 복잡하게. 자, 현중 이해 갑니까? 현중 아까 계단에서 뭘 그렇게 훔쳐보고 있었던 거죠? 아니, 자기 핸드폰을 이렇게 왜 숨어서 봐.
예.
왜 그랬죠?
100명 여자친구가 연락했다.
100명의 여자친구. 여자친구가 존나 귀여워. 그거 보고 있었네.
현주 여자친구 생겼습니까? 리얼리?
네, 현주 여친 100명이에요.
100명이래.
예.
능력자 아니었어요.
카사노바? 와, 돈이 많은가 봐.
현주야, 그거 빨리 얘기해드려.
빨리 빨리 말씀드려.
집합 A는
100명의 여자친구가 너무 귀여워라는 애니를 보고 있답니다.
자기야 너무 역겹다 진짜. 왜 그러고 사냐?
네가 보는 거잖아.
집합 A는 1, 2, 4, 8. 자, 집합 B는 12의 약수, 아니 24의 약수. 1, 24. 니네 어렸을 때 이렇게 썼죠. 2, 12, 3, 8, 4, 6 해서 이렇게 약수 계속 찾지 않았나?
그쵸?
그렇죠? 자, 내가 원하는 게 뭐냐면요, 얘를 만족해야 된대요. 이거 니네 근데 이거 알아야 돼. 집합이라는 단원이요, 교육과정 바뀌기 전에 중학교 1학년들이 배웠던 거예요. 근데 이 집합을 이해 못하고 집합에서 시험 문제 못 풀면 말이 되겠어요?
네.
중1보다도 못한 놈들이 되는 거야.
좋은데요.
Understand? 자, 그리고 여러분 지금 제가 수업을 따로 지금 그 뭐지 서울에서 지금 개인 수업을 하는 친구가 있는데 중학교 1학년인데요. 지금 고1 과정 하고 있어요.
왜 그래 살지?
아, 선생님 저희 대리 번역 할까요?
가위 하세요?
너희는 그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이건 이해를 해야죠. 오케이?
얼마 받으세요?
응? 아니 중학교 1학년인데 고1 강연한다고 얼마나 받겠어요? 많이 안 받아요.
5?
50만 원 더 받죠. 왜 이래요?
아니 5.
5만 원이요?
아니 더. 공 하나 더 붙여야죠.
자, 얘들아 500이요?
500.
미쳤냐? 야, A가 X에 포함이 된대.
이 새끼.
얘들아, X가 A에 포함이 되고 X는 이 집합 B에 포함이 된대. 그럼 여러분 이거 어떻게 풀면 되냐면 이걸 만족하는 X의 부분 집합은 1, 2, 4, 8을 반드시 포함해야 돼요. 맞죠? 그러면 전체의 부분 집합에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전체의 부분 집합에서 반드시 1, 2, 4, 8을 뭐 해야 된다?
제외.
포함한다. 그래서 정답은 16개다. 왜 그랬니, 현주? 자, 여러분 그러면 연습 문제에서 교육청 문제가 있는데 우리 아가들은 일단 실력업 전까지만 하시면 되고요. 이 문제가 여러분 아 여기 다 8-3 하나만 더 하고 이제 문제 푸는 시간 좀 드릴게요.
아이고.
더 이상 진도는 안 나갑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평행이동 원의 방정식 아직도 지난 교재 다 못 끝낸 친구 없어? 아니 많죠? 도현이랑 현태는 어저께도 6시에 가고요. 오늘도 학교 끝나자마자 와서 공부하는 모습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며칠 못 가요 그거.
이 새끼 정확하네 이 새끼. 이거 언제까지 하나 보자.
작심삼일 이제 하루 남았어요. 쌤. 내일까지 공부하다가 갑자기 안 와요 또.
왜 악담을 퍼부어 임마.
찬이야, 도현이랑 현태랑 친해?
네? 아닙니다.
근데 왜 그런 말을 하지?
그럴 것 같습니다.
처음 맞고 싶으세요?
현태야, 일단 내일까지만 나오고 안 올 거야?
아닙니다. 현태랑 도현이 아주 잘하고 있어.
40%가 다 그랬었는데.
너 왜 친해지도 않는데 악담을 퍼부어.
그 이 새끼.
나도 그랬어.
이 새끼네.
너랑 쟤랑 같냐 그냥.
나도 한 하루도 아니고 한 시간 공부하고 포기했어.
찬이 걱정하지 마. 이제 주말마다 하드 트레이닝을 시켜드릴게요.
안 나올 거예요.
운동부터 좀 시키시면 안 됩니까?
자, 운동도 시켜드릴게요.
아,
너
선생님 저랑 같이 운동해요.
좋아요.
예.
자, 여러분, 집합 A는 n 이하의 자연수.
얘는 다이어트의 의미여서 안 돼.
자, 집합 B는 12 이하의 2의 양의 배수 2, 4, 6, 8, 10, 12. 이게 2의 배수죠. 그치? 근데 여러분, 문제가 뭐냐면 역시 이걸 만족해야 돼요.
예.
X라는 집합은 B를 반드시 포함해야 되고요. A의 부분 집합이에요. 그럼 여러분, 이거 원소의 개수가 n개예요.
4,
2의 n제곱에서 얘네들을 반드시 포함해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걸 포함했더니 그게 아가야 64래요. 2의 6제곱이래요. 그러면 n은 얼마죠? <coughs> n 빼기 6이 6이래. n 뭐야?
12.
Thank you. 그래서 집합 A의 원소는 12개가 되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 됐고요. 숙제는 23쪽에 15번, 그리고 유형편 8쪽까지야. 이한이는 다음 시간까지 책 가져와.
무슨 책이요?
이제 가요?
라이프스타일이요?
개념.